이 표창을 함께 또 노고하는 인정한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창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장곡면 상송 일, 이. 귀마을은 마을 만들기 활동에서 탁월한 기여와 성과를 이루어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깊은 감사와 축하를 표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홍성군 마을만들기협의회 회장 오덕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상패와 함께 꽃다발이 수여됩니다. 다시 한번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축하해 라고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사진 촬영 앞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앞쪽에 있는 카메라 떡 교환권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카메라 응시해주고요. 사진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협의회 김가호 부회장입니다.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축하는 소리가 크면 표창패 홍성군 마을만들기협의회 부회장 김가호. 귀하는 홍성군 마을만들기 활성화와 공동체 발전에 헌신적으로 기여하여 지역사회에 큰 공로를 세웠습니다. 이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사단법인 홍성지역협력네트워크 이사장 염창선. 축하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표창패와 함께 꽃다발이 수여됩니다. 네, 정면 한번 응시해 주시고요. 어, 네, 또 여기 축하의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끊이지 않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카메라 응시해 주시고요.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분들께서는요, 자리에서 잠시만 일어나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또 소개받는 마을분들에게는 환영의 박수, 그리고 고생하셨다는 박수, 함께 잘해달라는 그 의미를 담아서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어, 아마도 내가 박수
참여해주신 모든 마을과 주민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서로서로 정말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홍성군 마을만들기 활동 우수 사례 발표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발표는요, 홍성군 마을만들기 협의회 공동체 대화마당 활동과 홍성군 마을만들기 협의회에 대한 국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 발표를 맡게 됐는데 어, 지연이 돼서 저보고 짧게 하랍니다. 그러면 이 넓은 무대에서 다음 팀들이 어디에서 발표를 해야 간단하게 저희 소개하고 그리고 조직 구성 그리고 활동 내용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홍성군 마을만들기 협의회는 현재 칠 대 오덕환 회장님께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 이천십삼 년도 최초 설립이 되었습니다. 설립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예, 현재 조직은 회장, 부회장, 감사, 이사회, 고문, 그리고 사무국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협의회 역대 회장님께서 이제 고문을 맡고 계신데, 요건 제가 한 분 한번 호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회장님은 홍동면 방교마을의 조건영 이장님이셨고, 이 대는 소정식 이장님, 삼 대는 조병애 이장님, 사 대는 조홍식 이장님, 오 대는 박동호 이장님, 육 대는 오필승 이장님, 그리고 칠 대는 현재 구항면 공리의 오덕환 회장님께서 역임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홍성군 마을만들기 협의회라는 정식 명칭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오, 이거 장치가 조금 안 좋아서 어, 홍성군 마을만들기 협의회에서는 총 여섯 가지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제 충남 마을만들기 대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희망마을 한마당 및 마을 발표대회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매년 일 회 희망마을 자체학습, 그리고 공동체 대화마당, 그리고 찾아가는 공동체 한마당, 이것도 올해 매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울림 한마당, 오늘의 이 순서가 되겠죠. 어, 역대 이제 마을 어울림 한마당 추진 내용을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 구항면 황곡마을을 시작으로 마을별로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홍주문화체육센터, 현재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이제 삼백 명이었고 올해는 오십 명이 늘어서 총 삼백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 차부터 이제 구 차까지 사진이니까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 회가 이제 작년이고요. 올해 활동 내용은 내년에 십 회로 사진에 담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체학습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까지 장승학교, 십팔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목공교실, 그리고 비누 만들기, 원예치유사, 꽃차 소믈리에 양성을 했었고, 특히 올해는 구술생에서 활동과 양성을 통해서 자서전 쓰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체 회원들은 참석이 좀 어렵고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는, 어, 자체학습이 뜨면은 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으로 이제 저희 마을 협의에 대한 소개는 마쳤고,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협의회에서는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마을 공동체를 지원하고 있으니까 이십오 년도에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